안녕하세요. 책으로 승부입니다. 세계 역사 이야기 현대편으로 다시 시작하게 되었습니다. 반갑습니다. 네, 오늘은 그 첫 시간 해가 지지 않는 나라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템스강은요, 햇빛에 눈부시게 빛이 나고 있어요. 그리고 도시 한가운데에는요, 유리상자 하나가 마치 장난감처럼 놓여 있어요. 거대한 유리상자 지붕 아래에서는요, 한 무리의 병사들이 대열을 지어서 맴을 돌고 있어요. 힘껏 한 시간이나 맴돌고 있는데도요, 유리 건물에서는 아무 문제가 없었어요. 빅토리아 여왕과 그녀의 남편 앨버트 공은요, 무척 기뻤어요. 도대체 어떤 이야기일까요? 빅토리아 여왕은요, 4개의 나라, 그러니까 잉글랜드, 스코틀랜드, 아일랜드, 웨일스 4개의 나라로 이루어진 그레이트 브리튼의 군주였어요. 1년 안에 전 세계를 이 런던에 초대를 해서 만국 산업 박람회를 개최할 예정이었죠. 지구상의 모든 나라들이 그들의 발명품과 기계와 상품을 이 시장에 보낼 예정이었어요. 그렇기 때문에 엄청나게 큰 건물을 지어야 했어요. 유리 건물을 설계한 사람은 조지프 팩스턴이라고 하는 정원사였는데요. 오랫동안 유리 온실을 지어온 그 경험을 바탕으로 유리 건물을 설계했어요. 런던 시민들은 그 계획에 반대했어요. 왜냐하면 많은 사람들이 꾸역꾸역 들어가서 몰려다니면요, 유리천장이 내려앉을 것이고 떼죽음을 당할지도 모른다고 생각을 했죠. 그래서 작은 모형을 만들어 봤는데요. 그렇게 진동을 울려도 끄떡 없었던 거죠. 그래서 하이드 파크라는 곳에 쇠와 유리를 조립해서 거대한 유리 건물을 지었던 거예요. 바로 그 면적이 77제곱킬로미터나 되었어요. 축구장에 10개를 합한 크기였던 거죠. 바로 수정 궁궐이 마침내 완성되었어요. 1851년 5월 1일에요. 빅토리아 여왕과 앨버트 공은 만국 산업박람회 개최를 알리기 위해서 마차를 타고 전시장에 도착했어요. 유리벽으로 쏟아져 들어온 그 눈부신 햇빛 속에서 여왕이 건물 한가운데에 둥근 천장 아래를 천천히 걸어가자 대규모의 합창단이 할렐루야를 부르기 시작했어요. 인도의 아름다운 직물들, 그리고 오스만 투르크의 매혹적인 제품들, 그리고 미국인들이 갖고 다닌다는 보이칼 뿐만 아니라 너무도 많은 생전 처음 보는 물건들이 있었던 거죠. 빅토리아 여왕과 앨버트 공의 마음을 가장 흡족하게 했던 작품들은요, 바로 전 세계에 흩어져 있었던 영국 제국의 속국들에서 보내온 물건들이었어요. 오스트레일리아 식민지에서 만든 피성모자, 그리고 뉴질랜드에서 만든 목각 제품, 인도의 영국 공장에서 만든 비단과 무명, 그리고 캐나다 식민지에서 보내온 최신형 소방차, 이런 것들이 너무 많았어요. 만국산업박람회를 연 진짜 이유는 따로 있었어요. 바로 대영 제국이 얼마나 강력하고 앞서가는 나라인지를 전 세계에 보여주기 위해서였어요. 영국은요, 작은 섬나라잖아요. 그런데 캐나다, 오스트레일리아, 뉴질랜드, 인도, 남아프리카 등 영국의 식민지들이 있었고요. 그 밖에도 보호령이란 이름으로 영국이 직접 다스리는 나라들이 세계 곳곳에 흩어져 있었어요. 빅토리아 여왕은 이렇게 말할 정도였어요. 대영 제국의 하늘에서는 해가 지지 않는다. 네, 바로 빅토리아 여왕의 말이죠. 영국 사람들은 영국이 전 세계로 넓혀나가는 것은요, 비록 돈 때문만은 아니라고 생각했어요. 자기들이 세계를 지배한다면 이 세계는요, 인간이 살기 훨씬 더 좋은 세상이 될 거라고 믿었던 거죠. 로마 제국의 황제들이 그랬던 것처럼요, 대영 제국의 국왕들도요, 그들의 법, 관습, 제도, 언어를 전 세계에 퍼뜨리고자 했어요. 고대 로마 제국이 그랬던 것처럼 영국도 그 제국을 지키기 위해서는요, 숱한 전쟁을 하지 않을 수가 없었습니다. 만국산업박람회가 끝난 지 얼마 되지 않아서 영국은요, 인도에서 전쟁을 치르게 되었어요. 황제였던 바하두르 샤 2세는요, 살아있는 채로 무덤에 숨어야만 하는 처량한 신세가 된 거죠. 영국 상인들은 당시에 인도의 자한기르 황제에게 이런 요청을 했어요. 인도 해안 곳곳에 교역소를 세우게 해달라. 자한기르 황제는요, 오케이 한 거예요. 교역소는 뭐냐면요, 한 나라가 그 영토 일부를 한정해서 외국인들이 살 수도 있고 영업할 수도 있는 곳을 말해요. 영국 상인들은 동인도 회사라는 이름의 무역회사 사람들과 합세를 해서 곳곳에다가 교역소를 지었고요. 100년 동안 인도 전 지역에 교역소가 만들어진 거죠. 가장 크다고 손꼽히는 교역소가 캘커타에 있었는데요. 이 캘커타는 인도 북동부 해안, 그러니까 벵골주에 자리 잡고 있었어요. 벵골주의 주지사는요, 몹시 불안했어요. 그래서 영국인을 몰아내어야 할 때가 되었다고 판단을 하고요. 군대를 모아서 캘커타로 쳐들어갔어요. 동인도 회사 상인들은 캘커타를 떠날 생각이 눈곱만큼도 없었어요. 인도에 와 있던 영국군 한 부대, 그리고 그들을 지휘할 영국 장군 한 명을요, 돈을 주고 샀어요. 누가? 동인도 회사가요. 그리고 인도 군대와 싸우도록 한 거죠. 네, 누가 이겼을까요? 동인도 회사가 이겼어요. 그래서 벵골주 정부를요, 그들의 손아귀에 넣을 수가 있었던 거죠. 동인도 회사가 인도의 영토를 야금야금 잡아먹기 시작한 그 무렵에 바하두르 샤 2세가 태어났어요. 수많은 인도 사람들이 바로 영국인들의 지배를 받는 삶이 시작이 된 거죠. 그런데 그 삶에 무척 화가 나 있었어요.
바하두르 샤 2세는요, 아버지의 뒤를 이어서 황제가 되었는데요. 그 나이가 60살 노인인 때였어요. 비록 인도 황제이긴 했지만 영국 동인도 회사가 시키는 대로만 해야 했었고요. 동인도 회사가 그에게 월급까지 주었다고 합니다. 1856년에 바하두르 샤는요, 81살이 되었어요. 그런데 동인도 회사가 엄청나게 큰 실수를 저질렀어요. 뭐냐면 동인도 회사는요, 3억 명의 인도를 지배하고 있었어요. 그래서 세계의 거대한 군대를 가지고 있었고 그 장교들은 모두 영국 사람들이었어요. 그런데 그 병사들 중에는요, 인도의 원주민들도 섞여 있었어요. 그러니까 동인도 회사에 취직한 인도 사람들이었던 거죠. 이 사람들은요, 힌두교도들도 있었고 이슬람 교도들도 있었는데요. 이 인도 원주민 병사를 세포이라고 불러요. 1856년에 영국 군대에 소속되어 있었던 모든 병사들은요, 외국에서 벌어진 전투에 투입할 수 있다는 법안을 영국에서 채택하게 되었어요. 그러다 보니까 힌두교 병사들도 외국에서 전투에 투입되면 나가야 했잖아요. 그런데 힌두교도는요, 날마다 반드시 음식을 자기 손으로 만들어 먹고 자기 손으로 물을 길러서 목욕을 해야 하고 그래야만 신앙을 순결하게 지킬 수 있다고 믿었어요. 그런데 외국에 가려면 오랫동안 배를 타야 하잖아요. 이게 가능할까요? 네. 그런데 이보다 훨씬 더 난처한 일이 벌어졌는데 동인도 회사가 병사들에게 지급할 소총을 새로 사들였어요. 세포이들 사이에서는요, 그 총을 절대 사용하면 안 된다라는 소문이 돌았어요. 왜냐하면 기름을 먹인 종이에다가 화약과 총알을 꽁꽁 싼 것을 그 총에다가 넣어야 했어요. 기름 먹인 종이를 카트리지라고 하는데 카트리지의 끝을 이로 물어뜯은 다음에 소총 안에다가 그 화약과 총알을 밀어 넣어야 했거든요. 근데 카트리지의 기름 종이는요, 동물의 기름을 입힌 그런 종이라는 이야기가 떠돌았어요. 그런데 힌두교도들은요, 암소고기를 먹지 않는 그런 신앙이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카트리지가 암소의 기름으로 만들어졌다는 이야기가 퍼져 있었어요. 그런데 이슬람 교도들도요, 문제였어요. 왜냐하면 카트리지가 바로 돼지 기름에 적신 그 기름으로 만든 카트리지라고 생각을 했어요. 이슬람 교도들은요, 돼지를 불결한 짐승으로 믿었기 때문에 절대로 돼지고기를 먹지 않았거든요. 세포이들은 인도 북서부 전 지역에서 들고 일어나기 시작했어요. 그러니까 82살이 된 바하두르 샤가 그들의 총사령관이라고 선언을 했어요. 너무 늙었잖아요.
그래서 그냥 멀거니 앉아서 쳐다만 보고 있었던 거죠. 영국인들은 인도를 놓아줄 생각이 조금도 없었어요. 동인도 회사가 사태를 본국에 알리자 영국 정부는요, 잘 훈련된 병사들을 급하게 인도로 보내서 델리시를 포위했어요. 세포이들은 그 자리에서 죽을 각오로 전쟁에 임했어요. 영국 병사들이요, 3명에 1명꼴로 죽어나갔어요. 바하두르 샤는 그 위대한 조상 후마윤의 무덤 속에 숨어 있다가 들켜버렸어요. 그래서 반역죄로 재판을 받았고요. 영국군은 그의 유죄를 선언하고 멀리 떨어진 도시로 보내서 늘 감시하면서 살게 했어요. 5년을 더 살다가 87의 나이에 죽었다고 합니다. 영국 정부는 이제부터 인도에는 더 이상 황제가 없다라고 선언해버렸어요. 빅토리아 여왕은 동인도 회사로부터 인도를 빼앗고 인도 총독이라는 이름의 고위 관리를 파견을 해서 인도가 영국 여왕과 의회가 직접 통치하는 대영 제국의 식민지가 되었다고 선포해버렸어요. 빅토리아 여왕은 모든 영국인은 인도를 더 살기 좋은 곳으로 만들어주기 위해서 모든 노력을 해야 한다고까지 말하고 약속했어요. 이제는요, 인도는 인도인의 나라가 아닌 거예요. 수많은 인도인들은 나라를 되찾을 날이 오기를 바라면서 살아갈 날이 이제 시작이 된 거였어요. 네, 어떠셨나요? 과거의 지혜와 지식을 통해서 현재와 미래 삶이 좀 더 의미 있고 풍성해지시길 기원합니다. 감사합니다.